네, 안녕하세요. 모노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토벨로 제품 중에 그 전동 스쿠터 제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A9 프로와 A10 프로 두 모델이고, 둘 다 전동 스쿠터 형태로 들어가는 모델이고, 번호판은 달지 않고 면허증은 필요하고 자전거 도로는 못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둘 다 15A와 20A 동일한 가격을 하고 있고, 15A는 104만 8천원, 20A는 LG배터리 들어가면서 119만 8천원, 그렇게 두 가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A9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발판이 조금 더 넓으면서 뒤쪽에만 애를 태울 수 있고, A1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에도 이렇게 유아가 탈 수 있도록 이렇게 안장이 작게 있고, 또 뒤에도 아이를 태울 수 있도록 총 3인용, 2인용. A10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방향 지시등, 이런 식으로 방향 지시등이 앞에도 달려 있지만 9 모델은 방향 지시등이 뒤쪽에만 있습니다. 그 점이 조금 차이가 나고, 디스플레이가 화면이 조금 더 크게 나왔습니다. A10 모델은. A9 모델은 디스플레이가 조금 작게 나왔고, 그런 디스플레이 차이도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은 A10 같은 경우에 사이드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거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옆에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탠드를 이런 식으로 만약에 뒤에 걸 안 쓴다 그러면 얘 옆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 놓을 수가 있고, A9 모델은 뒤쪽에만 스탠드가 있어 가지고 항상 이런 식으로 해서 제품을 세우셔야 됩니다. 이런 편의 기능이 차이가 나고 디자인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도 동일하고 배터리 용량도 동일하기 때문에 편의 기능이 조금 더 마음에 드시면은 이 A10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고, 디자인이 이게 조금 더 깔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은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A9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 배터리가 달려 있어서 안장을 따로 빼실 필요가 없고 배터리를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10 같은 경우에는 안장을 이렇게 들어 올려 가지고 배터리를 빼내는 방식이라 가지고 이런 배터리 탈부착 조금 다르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아이를 굳이 태우실 게 아니시라면은 A9 모델을 선택하셔도 되고, 앞에 아이를 태우고 이런 그 앞에 방향 지시등과 디스플레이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가 달려있는 그 편의 기능이 좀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10 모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디테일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요 앞에 핸들, A10 모델은 요 앞에 핸들, 아이가 잡을 수 있는 요 핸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발판도 있습니다. 발판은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접히는 방식이고, 이 안장이 이렇게 나와 있고, 주행하시는 분의 안장, 요 뒤에는 조금 큰 애들 태울 수 있도록 방석이 있고, 여기 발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는 방향 지시등이 여기 달려 있고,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화면이 조금 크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 화면에는 속도 올라가고 누적 주행 거리, 배터리 잔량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둘 다 스마트 키가 두 개씩 지급이 되고 일반 키가 두 개씩 지급이 됩니다. 키는 이런 식으로 라이트 키를 돌려가지고 라이트를 켜주셔야 되고, 크락션, 방향 지시등 이런 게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속도를 높이고 낮추고 3단계까지 하면 제일 빠른 속도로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기능이 번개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지고, 여기 자물쇠 풀린 걸 눌러주시게 되면은 전원이 꺼집니다. 자물쇠 잠긴 기능을 눌러주시면 흔들흔들거리거나 누가 못하고 가도록 이 자전거 자체가 잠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리가 아주 큽니다. 뭐 소리를 줄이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볼륨 조절하듯이 줄이는 게 아니라 뭐 절연 테이프나 이런 걸로 스피커를 조금 막으면 소리가 줄어듭니다. 이런 식으로 A10은 구성되어 있고, 9 한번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약간 흑백, 뭐 아까 저거는 컬러였는데 요거는 흑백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밝기 조정은 조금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속도, 주행 키로수, 전압, 배터리 잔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핸들 부분은 거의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디스플레이가 조금 다르고, 얘네들은 앞에 방향 지시등이 없죠. 방향 지시등은 뒤에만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A10은 방향 지시등이, 얘네들은 소리가 대신 안 나네요. 보니까 방향 지시등이. A9은 소리가 났는데 얘네들은 방향 지시등이 소리가 안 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얘네들은 방향 지시등이 소리가 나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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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차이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앞쪽 발판이 조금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 배터리가 이 뒷부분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조금 깔끔하죠. 이렇게 차이를 좀 보시면은 배터리가 여기 있고 배터리가 여기 있고 이런 차이. 뭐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뭐 불편함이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만 이제 이런 안장 높이 조정은 그 9도 그렇고 10도 그렇고 높이 조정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10은 약간의 조정은 할 수 있기는 있어요. 근데 큰 의미는 없고 둘 다 조절이 그냥 좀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모델 다 뒤에 보조 발판은 크기가 동일하고요. 이런 식으로 동일하고 뒤에 등받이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도 지금 똑같기 때문에 두 모델 중에 조금이라도 끌리는 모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A9 디자인, A10 디자인, 둘 다 스펙이 동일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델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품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연락 주시거나 대구 인근 도시, 뭐 경주 이런 데도 다 배송이 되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대구 분들은 자, 여기 있습니다. 모토벨로 제품도 저희가 되게 오랫동안 취급하고 있는데 크게 속썩이지 않는 그런 모델입니다. 배터리는 이왕이면은 20A로 하셔가지고 좀 넉넉하고 국내 배터리니까 좀 안정성을 좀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15A짜리도 있고 20A짜리 이렇게 두 가지 나옵니다. 15A짜리와 20A. 20A짜리는 LG 배터리로 들어갑니다. 네. 9 프로, A10 프로 두 모델을 비교해 드렸습니다. 뭐 제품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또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